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 여러분 인사행정 마무리입니다. 인사행정 끝났다는 거는 재무행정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마 긴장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긴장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재무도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인사 마무리 좀 잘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우리 오늘 공무원 단체부터 들어갈게요. 공무원 노동조합에 대한 내용이죠. 사실 공무원 노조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나라 공무원 노조법에 개정이 있었습니다. 개정되고 난 다음에 일, 일행직 문제 한 번도 출제가 되지 않아서요. 이 개정 내용을 잘 보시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데 일단 읽어보시고 암기할 건 나중에 차근차근 암기해 주시면 된다. 제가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저는 그래서 어디를 고를까라고 얘기하다가 사실 기초 자체가, 기출 자체가 엄청 많이 나오는 파트는 아니어서 일단은 여기다가 했어요. 공무원 노동조합의 설립 신고. 공무원 노동조합을 누군가가 설립하고자 한다. 그러면 그 설립 신고서를 누구에게 제출하느냐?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제출을 합니다. 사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출에서 놓칠 때가 되게 많거든요. 이런 거 물어봤을 때. 그래서 제가 요거에 관련된 걸로 밑줄을 한번 쳐봤고요. 제가 강조했던 건 사실 요거 가입 대상. 요 부분이 실제 기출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전과 달리 현재 소방직과 교육공무원 이들이 가입 대상이 될 수가 있었고 별정직 공무원이나 일반직 공무원, 특정직의 외교직렬 이들은 원래 가입이 가능했고 본래 가입했을 때 육 급 이하라는 급수 제한이 분명히 있었는데 그 급수 제한이 사라졌다. 뭐 이런 얘기들을 제가 강조해서 봤던 거 아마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공무원 노동조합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했고요. 뭐 여기는 그렇게 기출이 많은 파트가 아닙니다. 제가 별색이 쳐져 있는 데가 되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별색이 없다는 건 기출이 이 부분은 잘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그래도요, 읽어보실 필요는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행정윤리에 대한 내용으로 갔습니다. 행정윤리는 아시겠지만 말 그대로 행정윤리입니다. 그래서 공무원들이 준수해야 하는 행동규범. 철학적 기초로 들어갔었을 때 가치 결과주의, 목적론과 가치 절대주의, 의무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진다라고 얘기했고요. 요거는 우리 앞에 행정의 가치랑 연결시켜서 가주시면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행정윤리 중에 가치 결과주의, 행정의 윤리성을 따질 때 어떻게 하느냐? 행정의 윤리성을 따질 때 가치 결과주의는 사회적 결과만 윤리적인 원칙을 벗어나지 않으면 돼. 중간 단계의 과정에서 아무리 나쁜 짓 저질렀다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법적인 문제만 없으면 돼. 그래서 사후 통제를 강조한다. 목적만 달성한다면 과정에 대한 걸 신경 쓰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목적론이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거 의미상으로 잘 기억해 주셔야 암기도 오래 갈 수 있습니다. 행정윤리에 대한 이야기 했고요.
이 행정윤리 문제에 대해서 되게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 게 바로요. 네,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입니다. 많은 국가들이 국가의 신뢰를 잃어버린, 국민의 신뢰를 잃어버린 신뢰 적자의 문제를 겪고 있기 때문에 윤리적인 원칙을 더욱더 강조한다. 윤리적 정부를 구축할 것을 강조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죠. 그래서 오이시디가 공무원 행동 강령 같은 것들 법제화시키라고 얘기했다는 그런 이야기들 제가 드렸었습니다. 자, 그 다음 공직부패에 관련된 내용들을 쭉 설명하면서 제가 부패의 의, 그 다음 부패의 유형, 부패의 유형들은 그냥 쭉 한번 읽어보시면서 정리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요거 체제론적 접근, 요거 하나 보자고 했죠. 부패가 하나의 변수에 의해서만 발생하는 게 아니라 그 나라의 문화적 특성, 제도적인 결함, 그러니까 문화적인 영역, 제도적인 영역, 구조상의 모순, 공무원 개인의 부정적인 행태, 앞에서 얘기했던 여러 가지 요인들 복합적으로 고려해서 나타나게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 체제론적 접근이 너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체제론적 접근 하나만 딱 가지고 내용을 얘기했어요. 자, 그 다음 부패의 유형도 보시라고 제가 얘기를 했죠. 부패의 유형은 부패의 형성, 부패의 주체, 부패의 제도화, 그리고 제일 마지막 부패에 대한 사회적 용인 가능성. 그래서 부패에 대한 사회적 용인 가능성이란 조건을 가지고 구분을 했었을 때 부패를 우리가 백색 부패, 흑색 부패, 회색 부패로 구분을 했고요. 지금 빈칸 하나 더 친 건 바로 여기 있는 백색 부패입니다. 사회체제에 심각한 해가 없거나 주로 선의의 부채라, 부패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백색 부패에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가 제일 많이 빈출되는 애가 바로 여기 있죠. 공직윤리의 체계입니다. 이 공직윤리의 체계, 행정적 자율적 윤리, 가장 대표적인 게 공무원 헌장이죠. 공무원 헌장은 실질적인 법령의 형태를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법률이나 명령의 형태가 아니라 대통령 그냥 훈령 정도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훈시 정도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구속력과 구체성이 부족해서 우리 실효성을 낮다고 파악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그 다음 페이지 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법적 강제적 윤리. 얘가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법적 강제적 윤리의 헌법, 국가공무원법의 십삼 대의 의무, 빈칸을 따로 치진 않았지만 다 읽고 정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재산 등록과 공개의 의무가 들어가 있는 공직자윤리법 내용 가지고 제가 내용들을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재산 등록의 의무에 따라 재산 등록은 사 급 이상. 재산 등록과 재산 공개의 정확한 급수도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빈칸을 아예 여기다 쳤어요. 그죠? 사 급 이상에다가 했습니다. 사 급 이상의 공무원들은 본인, 배우자, 본인의 직계 존속, 직계 비속, 이들의 보유재산을 등록하고 변동을 공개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재산 공개의 의무는 일 급인 거 알고 계시죠?
자, 그 다음 공직자윤리법에서 정말 중요한 데가 바로 여기 퇴직공직자의 취업 제한 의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퇴직공직자는 퇴직일로부터 몇 년간, 삼 년간 취업 심사 대상 기관의 취업이 불가합니다. 다만 관할 공직자윤리위원회로부터 취업 심사 대상자가 퇴직 전 오 년 동안 소속되었던 부서의 부서와 부서 또는 기관의 업무, 취업 심사 대상 기관 간의 밀접한 관련성이 없다는 확인을 받으면 취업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제가 삼 년과 오 년 이 두 가지 보시는 거 너무 중요하다고 했고, 실제 확인을 해주는 기구가 관할 공직자윤리위원회, 제가 요거까지도 빈칸을 쳤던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이요. 지금 넘어갈게요. 그 다음 여러, 여기 있는 법령들은 실제 법조문의 내용들을 그대로 정리해 놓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자료 삼아서 읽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쭉 나와 있고요. 그 다음 부패방지 국민권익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 그래서 부패방지 및 국민권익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에 대한 내용을 하면서 제가 여기다가 빈칸을 쳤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라는 기구를 보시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국민권익위원회 요게 지금 존재하죠. 국무총리 소속의 국민권익위원회라는 행정기구에 대한 이야기를 뒀고요. 이들이 주로 하는 게 국민의 고충처리, 부패방지, 행정심판을 통해 부정부패를 방지하기 위한 조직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부패방지법의 근거를 두고 또 이루어지는 제도가 국민감사청구권입니다. 나중에 지방자치 들어가면 주민감사 보시는데 주민감사와 국민감사는 다릅니다. 일단 기관이 달라요. 십팔 세 이상의 국민이 공공기관의 사무처리가 법령을 위반하거나 부패 행위로 인해 공익을 해하고 있다. 자, 그러면 연서를 받습니다. 얼마의 연서를 받느냐? 삼백 명 이상의 연대 서명을 받아서 어디다가 청구를 하느냐? 감사원에 감사를 청구하는 내용이 된다는 거. 이게 국민감사 청구 제도고요. 자, 지금 보시는 국민감사 청구 뒤에 내부 고발자에 대한 보호제도, 비면직자에 대한 취업 제한제도, 이런 것들이 부패방지법의 내용에 해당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한 페이지 넘어가시면 부패방지법 안에 공무원 행동강령이라는 명령이 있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공무원 행동강령이 대통령령으로 제정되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표준적인 강령을 하나 만들어 놓고요. 각 부처의 상황에 따른 부령으로 제정된 행동강령을 다시 기관별 특수성을 반영해서 둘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쭉 설명하고요. 그 다음 밑으로 들어갈게요. 자, 우리 공무원 행동강령까지 다 했고요. 최근에 만들어져서요. 네, 이천이십일 년에 만들어져서 이십이 년부터 시행되고 있는 바로 이해충돌 방지법입니다. 이게 아시겠지만 작년 국가직 구급에 출제가 되었었던 것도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해충돌 방지법의 내용, 누구든지 이 법에 따라 여기 지금 보시면 주요 내용들이 있거든요. 사적 이해관계 신고 기피, 공공기관, 공공기관 직무 관련 부동산 보유, 매수 신고, 공직자 이해충돌 방지 업무 총괄, 업무 총괄은 국민권익위원회가 하고요. 바로 이 부분.
위반 행위를 신고할 때 어디다 신고를 해야 되느냐? 무조건 다 할 수 있다라고 <laughs> 얘기했습니다. 위반 행위가 발생한 공공기관, 감독기관, 감사원, 수사기관, 국민권익위원회. 그러니까 국민권익위원회가 총괄을 하고 있지만 국민권익위원회에만 신고할 수 있다. 이건 틀린 선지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가장 마지막 보시는 부분이 바로 청탁금지법, 부정청탁 및 금품 등의 수수 금지에 관한 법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부정청탁의 내용이 나와 있죠. 부정청탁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부정청탁 중에 하나가 각급 학교의 입학, 성적, 수행평가, 논문심사, 학위수여 등의 업무에 대해 법령을 위반해서 처리 조작하도록 하는 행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청탁금지법에 따르면 동일인으로부터 일 회 백만 원, 매 회계연도 삼백만 원, 요거 초과하는 물품을 받게 되면 잘못된 것이다. 그 뒤에 징역이 얼마고 벌금이 얼마인지 이건 중요하지 않은데 얼마까지가 문제가 되는지를 보셔야 합니다. 백만 원, 삼백만 원. 오케이. 자, 여기까지 보시면 일단 우리가 사장 인사행정론에 관련돼 있는 모든 내용들은 일단 다 정리를 했습니다. 청탁금지법의 구체적인 내용도 책에다 이렇게 수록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부분들은 쭉 다 읽어가면서 내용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는 네, 사장 인사행정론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다음 주는 오 장을 진행합니다. 오 장 수업을 토요일부터 진행을 해서 여러분 토요일 다음에 일요일, 월요일 이때부터 오 장에 대한 복습 스터디를 진행을 할 거니까 오 장 진짜 혼자 이렇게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우리가 실제 오 장에 대한 내용을 쭉 보면 거기까지가 끝입니다. 힘을 내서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내일은 사장에 대한 테스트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테스트를 좀 늦게 <laughs> 올려서 자꾸 까먹어서 그날이 금요일인지 까먹어서 절대 실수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스트 보시고요. 테스트 영상 해설 강의를 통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테스트가 내일이 아니라 오늘이네요. 까먹지 말아야 되겠네요. 자, 오늘 테스트 이따가 올라갈 거니까 확인하시고요. 내일 아침에 테스트 영상에서 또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고요. 내일 아침에 만납시다. 여러분, 안녕.